퍼드야, 너 다음 영상이 당근 흔들면 죽일 거야. 진짜 당근 흔들면 너 내가 니네 집 앞에 당근 백 톤 쌓아놓을 거야. 만날 수도 있어. 고추 바사. 데스티니가디언즈. 여기서 다들 감정 표현 아무거나 하나 하세요. 제 뒤로 오시고 아무거나 아무거나 감정 표현 있는 거 아무거나.
뒤로 한 줄.
셰퍼드 뒤로, 셰퍼드 뒤로. 오케이. 갈 거예요 이제. 이제 지금 앞에 저기 거상 같은 거 보이시죠? 저기
네.
네, 죽이면 되죠?
저기까지 달리세요. 아니요, 우선 그냥 달리세요.
아, 우선 괜찮네요.
어. 네, 달리세요.
뭐야?
아,
한 대 치고 싶게 생겼다.
어.
어,
어?
누가 한 대 쳤어?
나 나 나 나 나 나 나
<laughs> 딴 사람 쳤잖아.
아이, 난 몰라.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아, 아이고, 맙소사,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맙소사 맙소사.
뭐야?
아이고 맙소사.
어, 미친 뭐야 이거?
아이고 맙소사. 아이고 맙소사.
누가 때렸어?
<laughs>
아.
이건 미친 짓이야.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
아, 어, 어.
아, 잠깐만요.
음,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 다 올라와 주세요.
쓸 사람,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다 하고 깃발 먹을 거예요.
입력을 실패했습니다.
저기 올라가 주세요.
입력을 실패했습니다.
저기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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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입력을 실패했습니다.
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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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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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laughs> 한 명이 가면 한 명이 오고. 버프 없으시면 브리핑 하세요. 안 그러면 뒤집니다.
오, 이상한 놈 나왔어요.
미친 할아버지. 미친 할아버지. 아! 어, 그 거울이에요.
뭐라고요?
셰퍼드한테 갑니다. 셰퍼드한테.
아이고,
준비되시고 하나 둘 셋 올라오세요. 수정 깨세요. 수정 수정 때려.
우와.
쏙대!
수정 때려. 수정 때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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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수정 아무도.
안 때려지는데요.
아! 열쇠는 마지막에 다 같이 깔 거예요.
어. 스플릿튜브님 뭐 하세요?
아, 저 잠시 밥을 못 먹어서요. 이게 방송을 하려면 기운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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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팝콘 뜯고 계시잖아요.
이 나트륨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깃발똥? 아, 깃발똥 쪽 좀 도움 좀 와주세요.
이빨 떡.
저 혼자 있어요.
뭐야.
똥개 혼자 있대요. 빨리 가서 도와줘요.
어, 잠깐만, 똥 어디예요? 그 누구신가요?
아, 아니에요. 다 지금 먹었어요, 혼자.
아, 멋져. 혼자 했어.
맞죠.
멋져요.
네요.
스플릿님, 님도 일 좀 하세요. 혼자 왜 팝콘 먹고 있어요?
오른쪽에 깃발 해방자 등장! 저는 저는 내비게이터 같은 역할입니다.
알아요.
그래야지 나중에 또 리바이어던을 가서 재밌게 할 수 있어요. 빡세게 해야 된다고요, 처음부터.
어, 의원 나왔대요.
그냥 유튜브 각 뽑으려고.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니?
네?
로난이 왜 계속
아니, 도끼 상이라니까 왜 상, 상중을 치면, 어.
잠깐만. 나 상, 상처인데?
상이면 상 치시면 안 돼요.
상, 왜 상인데 상중을 쳐?
아, 그래요?
멋져요. 그런 뻔뻔함 좋아요.
잠깐만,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오케이, 아니야. 근데 다, 다 통과했어.
기다려봐.
<laughs> 나이스야. 제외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확인, 확인. 봐봐.
어, 좋아, 좋아, 좋아. 다시.
이거 역할 안 바꿨으면 다른 파티 가서 상 할 때 상 조직에 쳤다고. 어, 저 상 쳤어요. 무슨 말이세요? 그러고 말하겠지. 스플릿튜브가 이렇게 알려줬는데 그러면 나만 욕 조직에 먹는 거야.
이제, 구독자 오지게 줄어들고.
어, 이래서 바, 이래서 바꾸는 거예요. 역할 나를 위해서입니다.
야, 이걸, 아, 이미지 관리를, 하- 아, 이미지 관리 사업이었구나, 이거.
<laughs> 저 미안하다 뭐야 이제 만.
바꾸는 게.
<laughs> 론, 로난, 로난님이 사과했어요.
<laughs> 미안.
예, 무슨 짤인지는 알 거라고 믿습니다.
대충 오렌지 옷이 손 들고 있는 짤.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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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죄송합니다.
통과!
통과.
통과라고 하면서 두 명이 죽었는데요?
뭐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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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의원, 의원.
의원을 못 찾으면 의원을 못
아, 국회의원 어딨어? 아, 씨.
국회의원.
찾으면 국회의원은 여기 있지. 으, 여기 있지.
아니.
안 죽이면 큰일 나지. 오케이, 나이스.
아, 누가 또 팝콘 먹었어.
아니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 유남생.
팝콘 냄새.
탕 탕 탕 탕 탕 탕 하세요.
잠깐만, 이거 어이, 어떻게 불러오지?
뭐야?
잠깐만.
이분 어, 이분 어떻게 살았어?
어, 뭐야? 어, 로나님.
어, 뭐야. 핵이다, 핵, 핵.
신고하세요 여러분들.
와, 와, 와.
한 번씩 다 신고하세요.
그거 뭐야?
보셨죠?
왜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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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현장 검거, 현장 검거 한 번씩
와,
와.
신고하세요.
방송하고 있는데 이걸 대놓고 쓰시네.
아, 가셨.
이거.
공중부양액 신고는 일삼삼구래요. 일삼삼구로 로나님 신고해주세요.
아니,
일삼삼구.
아니, 왜 안 받아줘?
와.
왜 일삼삼구인지 모르겠는데 일삼삼구래요. 오케이, 깃발 얻는 소리. 오케이, 대구님, 대구님 쉬고 있어요.
빨.
여러분들 남 탓하세요.
아이, 뭐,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아, 진짜 뭐 하세요?
아.
어서 일해라, 어서 일해라,
어허.
아, 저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핫사. 어서 일해라, 핫사.
오케이, 영, 영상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증거자를 보내드릴게요.
이게 왜 몇 년
아, 이거 위스터 패치 전이었어요.
의원, 의원, 의원.
의원, 의원.
오케이,
응원 잡을게요.
하여간 그 의원, 의원.
좋아요.
게임이라 현실이라 의원이 문제야.
<laughs>
저기요, 정치적 발언 그만해주세요.
국회의원.
방송 중이거든요. 죄송한. 저를 대체 어디로 보내시려고.
아, 스플릿튜브님, 아, 이제.
저 국회는 안 갑니다요.
아, 그런 분인 줄 몰랐는데.
무슨 소리죠? <laughs>
스플리티브, 스플리티브님한테 배운 건데.
뭘 해야 되는 거야?
아, 정말.
난, 난 그런 적이 없.
아, 정말.
그런 분일 줄 몰랐어요, 전. 믿고 있었는데.
내가 저런 학생을 뒀다니.
곧 설렁탕 도시로 가실 것 같아.
<laughs> 무슨 국밥 한 그릇 하러 가겠습니다.
어.
공개적 방송에서 정치적 발언한 것으로 밝혀져.
잠깐만요, 저기. 잠깐만.
<laughs> 같이 있던 인원들 반응 참담. <laughs> 가까이 갔는데
너무 야박한데요?
이 황,
중요 부위잖아요, 그죠?
아, 아,
누군가
이
아,
얼굴을
황제된 거 내가 투표해줘서 그래.
피해가지고.
누군가 얼굴을 거기다 들이댄다 생각해봐요. 굉장히 무섭겠죠?
어, 야. 아이, 지금 미로 찾기예요?
어, 밀었어.
아이, 아이, 쓰레기야! 우후! 안녕히
어.
나, 나, 나,
가세요.
희생을 짓겠습니다.
나. 아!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셰퍼드. 여보세요?
네.
뭐 먹냐? 너 당근 흔들면 죽일 거다.
음. <laughs>
어?